반갑습니다. 김미래입니다. 오늘은 화사하게 빛날 수 있는 인셀덤 아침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시작해볼게요. Let's go! 액티브 파우더로 세안할 거고요. 젖은 손에 백 원 동전만큼 덜어서 묽게 거품을 내주세요. 이렇게 저녁에 액티브 크림을 발랐기 때문에 아침에도 꼭 파우더 세안이 필요해요. 저녁보다는 가볍게 세안해주세요. 특히 코 옆 나비존과 입 주변을 꼼꼼하게 세안해주세요. 세안하고 올게요. 물기만 살짝 흡수시켜주시고 비에톤 오일 미스트를 충분히 흔들어서 분사시켜주세요. 손으로 쓱싹 카밍젤 콩 두 알만큼 금가루가 들어있어요. 연지곤지 찍어서 문질러서 흡수시켜주세요. 팔중 히아루론산이 수분을 겹겹이 채워주거든요. 피부 보호장벽을 위한 과정입니다. 다음 부스터! 아침은 두 번씩 찹찹 분사해주세요. 흐르는 것만 터치해주시고요. 제주 용암해수와 자이언트 병풀로 리뉴얼이 되어서 더 화사해지는 것 같아요. 바로 세럼! 아침에는 한 스포이드 발라주세요. 바로 부스터를 이용해서 세럼을 잘 펴주세요. 아주 아주 살포시 완벽히 흡수, 부세부 한 번 더 해주세요. 아침에도 부세부를 한 번 더 하시면 피부를 더 빛나고 탱글탱글하게 해주거든요. 자, 세럼도 한 스포이드 발라주시고요. 바로 부스터로 세럼을 잘 퍼뜨려 주십니다. 아주 아주 살살 도포해주세요. 완벽하게 흡수시켜주세요. 설명란에 공식몰 클릭해서 주문해주시면 인셀덤 미래가 카밍 밸런스 젤 드리고 있어요. 충분히 흡수가 됐고요. 마지막은 카밍 젤이나 레디언선 크림을 발라주세요. 저는 크림으로 오백 원 동전만큼 영양을 코팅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세요. 글로시한 메이크업과 하루 종일 촉촉한 얼굴을 만들어줍니다. 자, 꼭 페이스 라인도 연결해서 발라주세요.
어떤가요? 다음은 선젤 두 마디 정도 발라주세요. 즉각적인 쿨링 효과를 다들 느끼고 계시죠? 선젤만 발라도 아주 촉촉합니다. 피부결 방향대로 꼼꼼하게 발라주세요. 선젤만 발랐는데도 촉촉합니다. 다음 비비크림 소량 발라주세요. 저는 눈가를 꼼꼼하게 바르고 있습니다. 한 번 더 비비크림 발라주세요. 입 주변은 바르지 마시고요. 꼼꼼하게 펴 발라주시고 남은 여분으로만 입 주변을 발라주세요. 페이스 라인도 연결시켜주세요. 광이 예쁘게 나죠? 여기에서 흡수 시간 주시고요. 앰플 쿠션 바를게요. 살짝 찍어서 양 조절 해주시고 가장 빛나야 하는 볼, 이마 한 번씩 찍어서 이 소량으로 펴 발라주세요. 하루 종일 darkening 없는 피부가 된답니다. 앰플 쿠션은 정말 예술이에요. 자, 입 주변은 남은 여분으로 아주 소량만 발라주세요. 마찬가지로 페이스 라인 연결시켜 주십니다. 그리고 미스트로 충분히 흔들어서 아래에서 위로 분사시켜주세요. 마지막 부스터로 꽃에 물 주듯이 뿌려주십니다. 부스터와 미스트를 섞어서 낮에 수시로 뿌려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여러분 안녕!